다음은 이직확인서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이제 사원 등록이 되었던 이 근로자 한 명이 이제 퇴사를 하게 되면 여기에 퇴사 연월일을 입력을 하게 되, 되겠죠. 그러면 퇴사 연월일 입력이 되어 있는 사-, 이 근로자를 상실신고는 보통 토탈로 다 접수가 됩니다. 토탈 접-, 서비스로 접수가 되면, 어, 각 공단의 신고가 다 마무리되는데요. 왜 토탈 서비스는, 어, 토탈 서비스로 이직확인서는 작성하지 않냐면, 어, 상실신고가 완료가 돼야지 토탈 서비스에서 이직확인서가 접수를 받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업무를 하다 보면은 상실신고 끝나고 바로 이직확인서를 넣어야지 그게 완료될 때까지 기다리다 보면은 업무가 누락이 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어, 상실신고는 토탈 서비스로 입력을 하고 바로 이제 고용 이디아이를 통해서, 어, 이디아이를 통해서 이제 신고서를 작성을 합니다. 그거는 그리고 이제 그 우리가 토탈 서비스를 이용을 할 때는 사무위탁서를 다 작성해서, 어, 토탈 서비스로 수임 신청을 하잖아요. 그래서 여기 토탈 서비스에서 수임 신청한 사업장은 고용보험 이디아이에 따로 뭐 위탁서를 작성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바로 토탈과 고용 이디아이가 연동이 되기 때문에 여기에는 이제 회원가입만 하시고, 어, 공인인증서만 등록하시면 바로 이제 신고를 여기 고용보험 이디아이에서 이직확인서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사원 등록에서 이 근로자 한 명이 칠월 말일자로 이제 상실이 됐다고 하고, 그리고 이제 상실신고서가, 어, 처리가 이미 됐으면 이제 이직확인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직확인서에는, 어, 사업장 뉴젠솔루션 선택하고 팔월에 이제 어떻게라는 근로자가 이제 이렇게 불러져 옵니다. 그러면 여기를 뭐 위에 상단의 기능키에 고용보험을 클릭합니다. 예. 그러면 이렇게 작업이 완료될 때까지 가만히 있습니다. 그러면 자동으로 사업장이 선택이 되고요. 이직확인서가 자동으로 쭉쭉쭉 진행이 됩니다. 여기에서도 이제 아까 토탈 서비스하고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 직접 입력해야 되는 부분을 자동으로 이렇게 작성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요. 마우스를 절대 움직이지 마시고요. 그냥 가만히 입력되는 거를, 어, 확인하시면 되십니다.
자, 여기에 이렇게 입력이 다 되게 되면 똑같이 음, 접수번호를 입력을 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다 됐죠. 그럼 여기에 보시면 어, 요걸 잘 보셔야 됩니다. 저장 후 하단의 전상, 전송 버튼을 누르셔야 신고가 완료됩니다. 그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여기에 저장을 하고 좀 더 내리면 음, 다음으로 이제 전송 화면 버튼이 나와요. 그 전송을 누르면 이렇게 접수번호가 나오겠죠. 그럼 그 접수번호를 복사해서 여기다 붙여 넣으면 여기에 자동으로 접수번호가 입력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이직확인서가 진행이 되는 겁니다.